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코인에 대해서, 시황에 대해서, 코인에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잘 모르시니까 제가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XRP는 어제 브라질에서 ETF를 승인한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뭐 장기적으로 굉장히 호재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이 여전히 4,800억으로 가장 많은 상태고, XRP가 브라질에서 ETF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그렇게 승인이 돼서 추가로 나갈 걸로 그렇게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XRP뿐만 아니라 이제 뉴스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지금 저점, 여기가 저점, 그리고 또 저점, 저점, 고점. 일단 전고점이 이렇게 박스권 채널로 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 이 저점이 끊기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더리움도 뭐 전망이 나쁘진 않습니다. 이더리움도 전망이 좋아요. 그리고 또 관심 있는 코인이 뭐가 있지? 도지코인도 지금 어느 정도 조정 계속 받고 있습니다. 제가 380, 90원대도 도지코인 계속 조정 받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논의에 드리긴 했어요. 역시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더 어느 정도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고점이 어쨌든 요 부근인데, 고점이 요 부근인데, 네. 추세가 잡힌다면은 도지코인의 추세입니다. 네, 이렇게 볼게요. 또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딱 중간에 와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꺾이면은 더 매수해도 되는 시점이고, 상승을 하게 되면은 좀 추세를 상승으로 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그렇게 타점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378원인데, 코인리더스 기사들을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강력 반등 시작, 곧 10만 달러 넘을까? 이더리움 가격 통합 도중에도 상승 신호 반짝. 트럼프 암호화폐 업계 진짜 득일까? 호주서 지지율 31%. 호주에서 트럼프가, 호주 국민 30, 트럼프가 암호화폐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조사. 호주는 좀 부정적이네요. 리플 5달러 돌파 랠리 온다. 리플이 5달러 돌파한다는, 리플 5달러면은 7,500원이에요. 7,500원. 지금 가격보다 한 2배 올라야 돼요.
SEC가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전격 해체하면서 리플의 법적 승리 가능성과 리플 현물 ETF 승인 기대가 커져 리플 가격 폭발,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해체하고 리플의 매우 긍정적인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ETF 신청서 공식적으로 미국 연방관보에 게시됐다. 리플 ETF는 미국뿐만 아니라 브라질에서 이미 최초로 승인을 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승인을 충분히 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왜 나오지? 그리고 유니스왑의 고래 등이 수차 포착됐고, 도지 수장 머스크, 카르다노 테카나. 예, 이더리움 애널리스트들은 3,000달러 터치할 수도 있다. 그러면은 3,000달러면 450만원 정도 보고 있는 거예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들이야 항상 지금 긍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유리하게 얘기하고. 하지만 우리가 우리 돈을 넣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긍정적으로 봐서는 안 되죠. 저도 이제 코인에 대해서는 그래도 지금 많이 긍정적인 편이라 대체적으로 비트코인 2, 3억, 이더리움 1000만원 시대가 머지않아 올 거라고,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422% 폭등을 예고했고, 이게 오늘 아침 뉴스들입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넘으면은 쭉 올라갈 거다, 뭐 그런 내용인데, 지금 98,000원 달러 정도 비트코인이 강세. 시장의 유명 트레이더들은 강세론을 펼치고 있답니다. 유투데이는 유명 익명 트레이더 도널드를, 예, 유명 트레이더는 강세론을 펼치고 있고, 저도 비트코인 강세론자입니다. 비트코인 강세론자예요. 비트코인 많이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리플 고래들 7억 달러 매집, 상승전 본격 상승을 위한 마지막 기회. 자, 여기 이 사이트는 일단은 공포 탐욕 지수 한번 볼게요. 코인 데이터 플로어의 공포 탐욕 지수가 오늘 55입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25 정도 되면은 약간 공포, 그러니까 매수를 해야 될 단계죠. 그리고 피어 단계, 공포 단계에도 매수, 뉴트럴 단계에서는 중립, 그리고 그리드 단계에서는 또 약간 매도를 해야 됩니다. 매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익스트림 그리드 단계에서 또 많이 매도를 해야 되는 단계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여기 이제 공포에 사고 탐욕에 팔아라. 그게 이 뜻입니다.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리고 이제 whale alert 사이트 한번 볼게요. Custom whale alert 사이트 보면은 약 10만 달러, 네, 10시간 전에 10만 달러 정도 달러 코인 거래됐고, MKR, 네. MKR은 저도 무슨 코인인지 모릅니다. 도지코인 100만, 1000만, 1억 도지코인, 그러니까 2,500만 달러 정도 거래됐습니다. 2,500만 달러, 2,500만. 그리고 달러 코인, 스테이블 코인, 뭐 비트코인, 이건 달러 테더예요. US 테더. 그리고 이건 BTC고, 그리고 이더리움도 지금 5,700만 이더리움 달러면 얼마죠? 한 800억 정도 나오네요. 800억 정도 거래됐습니다. 800억. 이더리움에 호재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이더리움 고래들이 나타나. 이게 고래가 나타났다는 것은 그 코인에 대한 상당한 호재라고 보입니다. 그만큼 거래가 활발하다는 뜻이니까요. 네, 고래 거래량이 나타났다는 건 그만큼 활발하다는 뜻입니다. 트론이 많이 거래됐죠. 3일 전에 트론 매우 많이 거래됐습니다. 트론. 네. 아무튼 상황이 이렇습니다. 네. 상황이 이래요. 거래가 활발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서도, 그리고 또 코인니스라는 이제 뉴스가 있어요. 코인니스. 여기도 중요합니다. 이더리움 공동 설립자 총 10억 이상 게임사 다수 토큰 발행 고려 중. 이뮤터블이구나. 마스크 네트워크스, 마스크 DAO 생태계 개편. 주기영 거래량 기준으로는 alt 시즌 시작. 암호화폐 on-chain 분석업체 크립토퀀스 CEO 주기영이 X를 통해 alt 시즌이 시작됐다고 밝혔다. 그는 스테이블 코인 보유자들이 알트코인을 선호하고 있다. 네, 알트코인 거래량이 BTC 2.7배를 기록. 스카이 스테이블 코인 달러 공급량 990억 달러 돌파. 네, 이러한 기사들이 코인니스라는 실시간 속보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참여하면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은 좀 새로운 내용들 많고, 이거 보다 보면은 비트코인 예찬론자 되니까 이거 보면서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호주 ETF 운용사 BTC, ETC 긍정적인 내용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코인 뉴스죠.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제가 마지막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하나 넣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급등 주식이랑 코인의 타점들 이렇게, 예, 또 하나 말씀드리는 거 2025년 엔터주, 조선주, 게임주, 방산주, 그리고 선취매는 반도체랑 2차전지주 이렇게 할 겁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예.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